안녕하세요. 쿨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엔 부정사의 시제와 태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영어에서는 동사와 관련된 것은 시제, 즉 시간에 대한 표현을 나타냅니다. to 부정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순 부정사라는 것은 단순하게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라는 것입니다. 예문을 보시면 단순 부정사, 즉 to 부정사로 표현을 해야 돼요. 그럴 경우에는 문장의 본동사와 동일한 시점에 발생한 내용이 능동관계일 때 표현하는 방법이다 라고 적어두었습니다. 자, 이 말은 예문을 보면서 설명하면 이 문장의 본동사, 즉 문장의 동사는 allow입니다. allow는 현재 시제죠. 그러면 뒤에 to wear, to 부정사를 썼다는 얘기는 이 allow가 나오는 이 현재 시제에 wear이라는 동작이 같이 이루어졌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allow라는 동작이 이루어지는 그 시점인 현재에 wear이라는 동작이 같이 이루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wear은 people이 실제 행위자고요. wear과 people은 능동의 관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to 동사 원형 이렇게 씁니다. 의사들은 사람들에게 착용하라고 허락을 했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즉 의사들이 허락한 그 현재 시점에 사람들이 장갑을 착용한 겁니다. 즉 본동사와 to 부정사에 발생된 시기는 동일한 시기입니다. 그리고 이 wear의 실제 행위자인 people과는 능동의 관계이기 때문에 to 동사 원형입니다. 그러면 수동의 관계인 걸 한번 보겠습니다. to be 피피를 to 부정사의 수동태라고 얘기합니다. 문장의 본동사와 동일한 시점에 발생하였지만 수동관계일 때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자, 이것은 the computers allow data to be accessed by people. 자, 컴퓨터가 허락하는데, 컴퓨터가 허락하는데 데이터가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접근되어지는 것입니다. 즉, 데이터와 access는 수동의 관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동태의 형태인 be 피피를 활용해서 to be 피피 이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물론 to 동사 원형의 개념입니다. 동사 원형의 개념인데 수동태이기 때문에 be 피피가 들어가는 거죠. 자, 그렇게 to 동사 원형은 이 문장의 본동사와 동일한 시점에 발생한 내용입니다. 즉, 컴퓨터가 허락한 시점도 현재, 접근되어지는 시점도 현재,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시 정리드리면 단순 부정사라는 것은 문장의 동사와 동일한 시점에 발생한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능동일 경우에는 to 동사 원형이고요. 수동일 경우에는 to be 피피로 활용해서 사용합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 이 현재 시제에만 일어날 때 이렇게 쓰나요? 아닙니다. 다음 예문을 보겠습니다. 앞의 내용과 동일한 음, 문장인데요. 단지 시제를 과거 시제로만 바꿨습니다. Allowed. 자, 과거에 허락했습니다. 근데 뒤에 to 부정사가 나왔죠? 이건 people과 wear이 능동의 관계이기 때문에 to 동사 원형을 쓴 거고요. 그리고 allowed라는 이 과거 시제에 착용을 하였기 때문에 동일한 시점에 발생한 거기 때문에 to 동사 원형을 쓴 겁니다. 요 화살표를 보시면요. allowed 허락한 이 시점도 과거고요. 사람들이 장갑을 착용한 그 시점도 과거입니다. 즉 얘하고 얘하고 동일한 시점에 발생됐을 때 to 부정사로 표현할 때 to 동사 원형을 씁니다. 그리고 얘는 능동의 개념이고요. 수동의 개념일 땐 to be pp 아까와 동일합니다. 즉 뒤에 to 부정사가 to 동사 원형이냐 to be 피피냐는 이 access라는 동사와 wear이라는 동사의 실제 행위자인 people과 데이터와의 관계, people과 wear의 관계는 능동의 관계고요. 데이터와 access의 관계는 수동의 관계입니다. 이런 실제 행위자와의 관계에 따라서 수동이면 to be pp, 능동이면 to 동사 원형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이 본동사라고 불리우는 이 문장의 동사가 과거이냐 현재이냐와는 상관없이 이 동사가 발생한 그 시점에 뒤에 있는 to 부정사의 내용이 동일하게 발생이 됐다면 to 동사 원형을 쓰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문제에 나올 때 to 동사 원형이냐 be 피피냐 라는 것을 구분해라 라는 것은 그 동사의 실제 행위자를 찾으십시오. 실제 행위자와의 관계가 능동이면 to 동사 원형, 수동이면 to be pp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